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자쌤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자, 여러분들 지난주에 6월 모의평가가 있었는데 다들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등급에 있는 학생들에 따라서 지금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9월까지 그럼 나는 어떤 위주로 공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의미 있을 것 같아서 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은 5등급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5등급이면요. 커트는 다들 보셨죠? 자, 5등급입니다. 본인의 가슴에 손을 얹고요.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개념을 제대로 알고 있나요? 개념이 안 돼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뭐 기출 이럴 때가 아니고요. 본인이 공부했던 개념서가 있을 거예요. 그죠? 개념서 기본서. 그거를 다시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고 있는 게 맞는지 스스로 의문을 가지면서 다시 개념부터 짚어보세요. 자, 모든 과목들, 모든 단원들 언제 다 해요? 맞아요. 그래서 솔직히 본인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패스하고 안 된다고 하는 거 위주로 메우면서 공부를 하는데, 자, 조급함 가지지 마세요. 기초가 탄탄해야지 어려운 것도 풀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본서 위주로 다시 풀어보세요. 개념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지. 자, 그러니까 이런 기본 개념에 대한 어떤 용어 정리라던가 기본 개념의 틀을 내가 가지고 있는지 그걸 위주로 다시 짚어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서에 나와 있는 대표 문제들 여러분들 풀 수 있었다면은 5등급은 안 나왔을 거거든요. 자, 너무 팩폭을 했나요? 자, 4등급으로 넘어갈게요. 자, 4등급 친구들은요. 4등급 친구들도 조금 팩폭이 필요해요. 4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단순화가 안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개념은 곳곳에 있을 수 있어. 근데 단순화가 안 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유형집에 있는 대표적인 어떤 유형들이 아직 자동적으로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유형집에 있는 대표 유형들을 다 풀 수 있는 정도였다면 4등급이 나오지 않아요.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유형집에 나와 있는 뭐 3차 함수에서, 3차 방정식에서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 자, 센 이런 데 있습니다. RPM에도 있어요. 그죠? 거기 나와 있는 걸 봤을 때 반자동적으로 이런 게 나오면 일단은 함수 모양 그려가지고 그래프 그려서 뭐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 X축과 몇 개에서 만나는지 뭐 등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파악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반자동적으로 그 접근법이 체화돼 있었다면은 여러분들이 4등급을 받진 않았을 거예요. 물론 모든 단원이 다 그렇지 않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본인이 안 되는 단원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메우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유형집 언제 다 해요? 지금 바빠 죽겠는데. 맞아요. 그래서 유형집을 싹 다 풀 필요는 없어. 근데 대표 유형별로 한두 개 정도를 풀더라도 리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리뷰. 그러니까 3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구할 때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조사해 봐야겠다.
라든지 한두 문제를 풀고 나서 이런 유형 나오면 이렇게 접근해야지 라고 하는 본인 스스로 정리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유형에서 접근법을 알고 있느냐, 이걸 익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자, 예를 들면 이번에 6월 나형에 있는 19번 문제죠. 여기에 이제 실근의 개수 구하는 게 나왔는데 딱 이 문제를 보자마자 그냥 공백 없이 아, 이거는 당연히 이 주어진 범위에서 그래프 그려가지고 확인해야겠네 라는 생각이 자동적으로 들었다면은 이거는 쉽게 풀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인정하시죠? 그러니까 아, 나는 지금 기본 유형에 대한 반자동적인 반응, 반자동적으로 이 단순화를 시키는 거, 문제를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라는 단순한 접근법에 대한 그 탄탄함이 좀 부족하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예시를 하나 더 들면 나형에서 오답률 4위를 기록했던 27번 문제, 확통 문제였는데, 자, 보면 여기서 딱 봤을 때 적어도란 말이 나오네? 그러면 전체에서 6건 빼야지 라는 생각 첫 번째 들었나요? 잘한 거예요. 그게 일반적인 접근법이죠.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뭐 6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얘네들이 음이 아닌 정수인 조건일 때 어떻게 접근하는지, 중복조합 쓰면 되네 이렇게 하고, 자연수인 조건일 때 어떻게 써야 되는지, 마이너스 1씩 해줘가지고 중복조합 변형해서 해줘야 되겠네 라는 식으로, 이게 다 유형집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 일반적인 접근법이 사실 결여된 거예요. 이 문제 틀렸다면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 단순화를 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운 거 풀 때가 아니에요, 지금 사실. 자, 즉 종합해보면 4등급이나 5등급이다. 그러면 지금 솔직히 말해서 기출을 막 파고 이런 것보다는 유형집에 있는 수준의 기본적인 유형들을 섭렵하는 것이 조금 더 급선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형, 나형 통틀어서 똑같아요. 자, 그리고 3등급부터 이제 들어갈게요. 3등급 받았어요. 자, 3등급 친구들부터는요, 사실 유형집을 다시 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물론 케바케가 있습니다. 난 죽어도 확통만 안 돼. 이런 친구들은 당연히 유형집 가야겠죠? 제가 지금 등급별로 말씀드린 거는 평균적인 어떤 점수 가지고 추정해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무조건 3등급이라고 해가지고 이 방법이 옳다, 이건 아닙니다. 본인이 제 말 듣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일반적으로 3등급 받았어요. 그러면 어떤 게 문제라고 보여지냐면 기본적인 유형은 되는데 고난도 문제에서부터 탁 막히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사실 이 고난도 문제에서부터 탁 막혔다? 그러면 이거는 유형집으로는 약간 보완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고, 어떤 거냐면 어려운 문제들 있잖아요. 조금 난이도 중간 4점부터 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어려운 문제들도 4점짜리 문제들도 어떤 일반적인 접근법들이 존재를 해요. 근데 그 어려운 접근법들도 단순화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3등급부터는 약간의 난이도를 높인 문제들을 조금 풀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겠죠? 그러니까 즉 그 어려운 문제들에 대한 접근법에 대한 단순화, 그게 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보면은 나형 21번 그리고 가형에선 18번으로 등장했죠. 지수함수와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뭔가 해결하는 그런 유형인데, 자, 이거는 사실 센을 풀었다고 해가지고 유형집을 풀었다고 해가지고 풀 수 있는 건 아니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런 문제들도 사실은 접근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정형화된. 자, 그럼 이거 보자마자 이거는 그래프상에서 점 이렇게 뭐 몇 개 한 다음에 기울기로 대소 비교하는 거네? 이런 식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딱 번뜩이는 게 오지 않았다면은 아, 이런 어려운 문제들에 대한 접근법이 지금 구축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유형집 많이 푼다고 해가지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그쵸? 난이도를 조금 높이셔가지고 이 어려운 문제에 대한 접근법을 여러분들이 단순화시킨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만약에 시중 교재로 본다면은 1품 같은 그런 약간의 심한 문제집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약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무슨 기출 풀기 바빠 죽겠는데 그런 거 1품 풀어도 돼요? 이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1품 풀기에는 약간 시기적으로 맞진 않을 수 있어. 근데 내가 만약에 뭐 지수로그 그래프가 되게 많이 안 돼요. 그러면 거기에 있는 그런 문제집들을 참고해가지고 소분해서 몇 개 안 되잖아요. 얇잖아요. 그럼 거기에 있는 몇 개들을 이렇게 소분해서 푼다던가, 기출이랑 같이 돌려준다던가 이런 노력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시중 문제집을 굳이 막 권하고 싶진 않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여러분들이 안 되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것들에 대한 접근법을 단순화시키는데 주력을 하셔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시중 문제집 풀 여력이 되면은 1품 같은 거 도움이 되니까 추천드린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때는 3등급 친구들이기 때문에 최고 난도에 있는 것들은 풀지 마세요. 1품에 들어가 있는 뭐 최고 난도 문제 이런 것까지는 굳이 그냥 고난도 문제 정도에 있는 것들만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나 이런 스타일 잘 못 풀어 이러면 그런 것들을 찍어서 풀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기출을 메인으로 공부하시는 거는 지금 시기부터 당연히 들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3등급 친구들 중에서 확통이 좀 앵간하게 수원, 수투, 미적은 어느 정도 좀 어려운 것 좀 맞히는데 확통이 잘 안 돼가지고 확통에서 우수수 틀려가지고 3등급 되는 케이스도 꽤 있는 걸로 알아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확통 지금 유형집 들어가셔야 돼요. 확통이 정말 죽어도 안 되는 거면은 지금 시기에 무슨 유형집이야? 아니요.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확통도요. 딱 보자마자 접근법이 되게 중요한데 그게 유형집에 있는 것들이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려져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몇 개가 결합이 돼가지고 나오는 게 일반적인 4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확통도 양식이 진짜 많이 필요한데 지금 시기부터 확통 건들지 않으면 나중엔 걷잡아질 수 없게 됩니다. 자, 제가 확통이라던가 뭐 미적분, 수투 뭐 등등해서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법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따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영상은 나중에 보시면서 자세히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등급이 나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준킬러 문제들을 잘 잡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보시면은 본인이 이제 2등급 정도 나오면은 본인이 어디가 취약하고 본인이 뭐가 안 되는지 본인 스스로 너무 잘 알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면 본인이 그 단원 위주로 난이도를 살짝 높여서 안 되는 것들 위주로 파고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막 여러 개를 막 다 돌리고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틀렸잖아요. 그럼 그거를 좀 공략해가지고 9월까지 무조건 이거는 나오면 맞게끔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 문제를 분석하는 것이 가장 메인이 되어야 됩니다. 기출 중에서도 난이도 쉬운 거 3점 풀지 마세요. 여러분들 2등급 이상 되면은 3점 다 맞잖아. 그죠? 4점 위주로 푸는데 조금 난이도 있는 4점짜리 문제들 위주로 여러분들도 어려운 문제 풀 때도 이것도 다 정형화된 어떤 스킬들이 존재합니다. 정형화된이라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어려운 문제들도 솔직히 계속 풀다 보면 반복하다 보면은 푸는 패턴이 보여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 2등급이 나왔어요. 그럼 1등급으로 가기 위해서 어떻게? 준킬러 반드시 잡아야 된다. 그리고 킬러도 도전하자. 1등급 나왔다. 너무 잘했어요. 근데 1등급이 수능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모르죠. 킬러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킬러 난이도가 조금 낮아지고 있는 추세라서 다행이긴 한데 그만큼 이제 준킬러라던가 이제 4점짜리 일반적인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실수하시면 안 되고요. 본인이 이번에 맞았다 하더라도 조금이라도 조금 더 어렵게 나오면 못 맞을 것 같아. 이런 것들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1등급 나오면 솔직히 엔간하게 어느 정도 실력은 궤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기출 분석할 때 킬러 위주로 많이들 이제 푸는데 킬러가 또 솔직히 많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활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큰 팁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갈증이 있었어. 모의고사 문제들은, 역대 모의고사 문제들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연습하기엔 양이 부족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킬러 문제 많이 연습하고 싶은데 많이 없어. 그럼 이거 시중에도 그거 구하면은 많잖아요. 그런 것들 활용해가지고 고난도 문제집을 활용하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1, 2등급 말하면서도 약간은 조금 찜찜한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면 꼭 진짜 어려운 거에만 매달려가지고 쉬운 걸 또 안 푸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그 패턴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어려운 것들 푸는 시간을 조금 늘려가지고 넣으라는 것이지 지금 공부법을 확 바꾸면은 오히려 망해요. 1, 2등급 잘 들으세요. 지금 이 멘트를 들었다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공부법을 싹 다 바꾼 다음에 어려운 것만 주구장창 풀어야지 이렇게 하면 오히려 그거는 그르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거에서 살짝만 비중을 조금만 더 줘서 어려운 문제들을 푸는 시간을 확보해서 킬러들을 대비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등급별로 나눠서 여러분들이 지금 뭘 공부하셔야 되는 때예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루에 몇 문제를 푼다, 이제 몇 시간을 푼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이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내가 부족한 공부가 무엇이었냐, 내가 부족한 공부에서 타겟으로 해야 되는 난이도는 어떤 것이었느냐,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본인 스스로 인지를 잘한 다음에 그 공부량을 늘리셔야 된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물론 이 영상이요, 등급별로 다 일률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어떤 건 잘했고 어떤 건 못했고 개인마다 편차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과목별로 들여다봐야 되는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단원별로 들여다봐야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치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들어보시고 아, 지금 내가 나의 상황을 잘 판단한 다음에 내가 뭐가 안 된다라는 것을 판단한 다음에 공부량을 어떻게 조절해야 되겠구나, 이것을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시간이 될 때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